아, 이제 대수 삼 다시 일의 동그라미 사 번. 자, 절대값 그리고 가우스를 포함한 이차 방정식이에요. 자, 이 절대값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설명을 했었죠. 어디 설명을 했었죠? 여기 대수 삼 다시 일의 일 번 어, 처음 강의 어, 일 차 방정식 할 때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방정식. 이때 제가 절대값 설명에, 절대값에 관련돼서 아주 정말 자세하게 정말 쉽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죠? 어, 그러면 풀이법도 다 알려드리고 했기 때문에, 자, 절대값이 약하신 분들은 요거 반드시 조금 이제 듣고 오시면 좋고요. 자, 이번 시간엔 그래서 이 절대값을 포함한 이차 방정식하고 그리고 가우스를 포함한 이차 방정식. 그러니까 가우스에 대한 설명도 아주 기본적인 가우스에 대한 설명도 자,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일 먼저 그래서 보시면요. 자, 여기는 박스 속에는 가우스 설명이 나와 있는데, 자, 먼저 우리가 절대값 설명은 지난 시간에 일 차 방정식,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방정식에서 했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 이제 연관된 거를 조금 이제 풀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절대값 x 그리고 마이너스 사 이퀄 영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친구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자, 첫 번째 풀이는요. 첫 번째 풀이는 어떻게 한다? 말 그대로 정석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절대값 안에 있는 지금 값이 x잖아요. x 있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의 x의 범위를 나눠서 푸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절대값 x는 그대로 x로 나오고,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경우는 어떻게 나와요? 그렇죠. 절대값 아래 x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위에 거 아래 걸로 정석적으로 풀어드리면 이렇게 풀면 되죠. x제곱에, 자, 지금 노란색 형광펜이 양수니까 절대값 없애가지고 나올 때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셔야죠. 사, 일, 일, 일 크로스 해가지고 마이너스는 아래 붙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얘는 x 더하기 사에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이걸 푸는 x는 얼마 나와요? 결국 x를 풀게 되면. 그렇죠. 마이너스 사 또는 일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돼요. 뭘 주의해야 되죠? 어, 지금 앞에 범위를 보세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하는 겁니다. 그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우리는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마이너스 사는 안 되겠죠. 바로 일이 바로 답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자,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는 어떻게 해요? x가 영보다 어떨 때야? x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 작을 때. 음흠. 자, 이래 버리, 이래 버리면, <laughs> 이래 버리면, 자, 이래 버리시면 어떻게 돼요? X의 제곱에, 자, x가 지금 절대값 안에 있는 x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온다고 제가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사 이퀄 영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그럼 인수분해가 또 이것도 되죠. 사, 일, 일, 일 해서 크로스 하시면 되는데, 이번엔 마이너스가 여기 붙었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이렇게 나와서, 자, 요 친구를 풀게 되면 x가 사가 나오거나 혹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나오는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만 하는 거예요. 그죠? x가 영보다 작을 때만 하는 거니까 누구다? 그렇죠. 요 친구만 바로 답이 되겠다 이거죠. 자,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그래서 요게 바로 이제 첫 번째 풀이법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풀이법 말씀드릴게요. 어, 자, 절대값은 풀이법을 조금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 풀이법 뭐냐면 뭘 이용하시냐? 자, 제가 이제 일 가우스를, 아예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방정식을 할 때 말씀드렸던 절대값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자, 에, 절대값 x를 제곱할, 제곱하면 무조건 x제곱이 나오나요? 그래서 정답은, 자, 제가 그때 어떻게 썼어요? 넴 이렇게 썼었죠. 그죠? 넵. 그쵸? 좀 이렇게 단호하게 넵. 그쵸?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용하시면 처음 식에 있는 요거, 요게 절대값 x의 제곱으로 반, 봐 된다는 거야. 맨 처음에 있는 x제곱을. 얘를 이용해서. 그쵸? 자, 증명은 다 했어요, 그때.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삼 곱하기 절대값 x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사실 그러니까 치환까지 안 해도 되는데, 음, 지금 여기서는 x가 아니라 그러니까 절대값 x를 통째로 빨간색으로 하나로 봐서 요걸 인수분해하자 이거죠. 자, 이해 가시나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어, 이걸 이제 다시 풀어주시면, 풀어주시면 똑같이 사, 일, 마이, 아, 마이너스 여기 두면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일, 일 해서 크로스를 이제 하시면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 그리고 요 친구를 그대로 이렇게 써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음흠. 절대값 x를 통째로 하나로 봤으니까 절대값 x 더하기 사. 그쵸? 이해 가세요? 그리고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이해 가세요? 오케이. 그래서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풀어주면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사이거나 혹은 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해 가시지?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이 절대값 x는 애초에 정의가 뭐라고요? 원점으로부터 x까지의 거리예요, 거리. 거리니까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거리의 음수가 어디 있어요? 당신 키 마이너스 백칠십이에요? 그러면 이제 서운하죠. 그치? 그러니까 거리에는 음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뭐다? 마이너스는 빠이빠이 하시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값 x는 이제 뭐만 나와요? 그러면 일만 나오고, 자, 이걸 푸는 방법도 제가 이제 어, 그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방정식, 그치? 지난 지난 시간 강의였죠? 거기서 풀이법을 세 가지인가 해드렸어요, 이것도. 자, 그 중에 제일 빠른 방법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 이 절대값을 없애는 대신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고 제가 증명을 다 해드렸어요. 세 가지 방법으로.
자, 이해 가셔요? 오케이. 그래서 답이 어떻게 나왔어? 이렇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자, 보세요. 똑같죠? 똑같잖아요. 그치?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이게 바로 절대값을 포함한 어, 이 차 방정식이었어요. 알겠지? 자, 어떨 때는 또 첫 번째 풀이로 풀 때도 있으니까 자, 이 두 가지 풀이법을 자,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허, 해가지고 자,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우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야죠. 가우스에 대해서. 자, 이게 어떤 학교는 시험 문제를 내시고요. 어떤 학교는 시험 문제를 안 내시고, 그치. 엄밀하게 얘기해서 교육과정은 아닌데 내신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상하게 수능하고 이제 고삼들 문제는 잘 안 나오는데, 자, 내신에선 잘 나와요. 근데 내용이 어렵지도 않으니까 잠깐 들어보세요. 음, 아주 편안할 거야. 자, 이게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 실수 x에 대해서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가 바로 뭐다? 가우스 x다. 이렇게 읽을 때는 가우스 x라고 읽습니다. 그지? 그래서 기호 요놈을 가우스 기호라고 한다. 이렇게 자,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먼저 수직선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우스 문제를 풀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해? 어, 수직선이 제일 중요해. 요거 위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자, 제가 수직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 또 수직선 그러니까 또 이렇게 그리던데 좀 많이 서운합니다. 그치? 이렇게 하시면 좀 이제 좀 그렇고요. <laughs> 쌤, 이거는 수평선이잖아요. 뭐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아, 뭐 저는 뭐 그렇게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것도 수평선으로 볼 수 있지만 수학에서는 어, 가로 이제 X 이렇게 해놓고 이걸 수직선이라고 이제 보통 가로를 먼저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보시고요. 자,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가우스 삼 점 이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얼마냐 하면 이걸 구해볼 때 말이야. 자, 보세요. 여기 일이 있습니다. 이가 있어요. 삼이 있어요. 사가 있습니다. 자, 그랬는데 이 가우스 속에 있는 요수가 지금 얼마죠? 삼 점 이예요. 자, 삼 점 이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삼 점 이가 바로 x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얘기, 위에서 얘기하면 이 x인 거야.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뭘 하자는 거냐면 여기다 뭘 씌웠어? 가우스를 씌웠잖아요. 그 말은 삼 점 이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찾는 거야. 자, 삼 점 이보다 크지 않은, 크지 않은, 자, 크지 않은 밑줄 치시고 여러분들 작거나 같은이라고 써놓으세요. 작거나 같은, 그치. 똑같은 말이에요. 한국말입니다. 크지 않다는 얘기는 작거나 같다는 얘기야. 자, 삼 점 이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따질 건데 일단은 정수부터 찾아보자.
자, 삼 점 이가 여기 있죠? 자, 요거보다 크지 않은 정수는, 작거나 같은 정수는 삼도 되고 이도 되고 일도 되고 영도 되고 끝이 없어요. 그쵸? 근데 그 중에 누구? 그 중에 최대라고 했습니다. 최대. 제일 큰 친구. 자, 파랑색 동그라미 중에 제일 큰 친구는 누구예요? 그렇죠. 요거죠. 요거, 요거. 제가 이제 빨간색 형광펜으로 치고 있죠? 자, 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 점 이에다가 가우스를 씌운 값은 삼으로 간다. 삼으로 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직선상에서 생각을 해주면 아주 아주 편안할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좋아요. 해가지고 자, 정리를 잘 해주고 좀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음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쪽에다 한번 예를 또 똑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자, 가우스 마이너스 얼마, 뭐 이 점 칠 그럴까요? 자, 얘는 얼마일까요? 자, 이거를 그 소수점 아래를 띄워버린다 이렇게 가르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잘못된 거죠. 어, 왜냐하면 음수일 때는 그게 해당이 안 됩니다. 자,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가 아니거든요. 자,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수직선이 똑같이 있고요. 그쵸? 어, 어, 이게, 어, 이게 일자가 왜 안 되지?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힘을 딱 줘야 돼요. 네, 이렇게 있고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있습니다. 자, 이 점 칠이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이 점 칠. 그 마이너스 이 점 칠은 여기 있죠. 여기. 그치. 마이너스 이 점 칠이 여기 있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보다 크지 않은 정수는 마이너스 삼도 되고 마이너스 사 되고 마이너스 오도 되고 끝이 없어요. 근데 가장 그 중에 제일 큰 건 누구예요? 마이너스 삼이죠. 아, 그러니까 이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예를 들게요. 자, 가우스 그러면은 어, 사는 얼마일까요? 가우스 사. 자, 이렇게 하시면 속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속에 정수가 들어갔죠? 자, 그래서 이거를 딱 보셨을 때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을 때 말이야. 에헤. 여기 나와 있는 이 가우스 속에 사는요, 여기 있어요. 여기. 그죠? 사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얘보다 여기다 이제 우리 뭘 씌울 거야? 가우스를 씌울 거야. 지금 가우스를 씌우고 있죠. 제가 지금 다. 가우스를 씌우면 사보다 크지 않은 정수는 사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예요. 그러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는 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서 제가 색깔로 해드리면 사도 되는 거고 삼도 되는 거고 이도 되는 거고 끝이 없어요. 자, 이해 가시죠? 근데 그 중에 누구? 제일 큰 친구는 누구예요? 제일 큰 친구는 그대로 사죠. 그쵸? 그러니까 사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가우스 안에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